안녕하세요. 돈버는 빌리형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우선, 우선주랠리 시작된 증시의 마지막 몸부림이라는 제목으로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우선 최근에 제가 영상을 자주 업로드를 못했는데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증시가 한 이 주 전부터 너무 안 좋았습니다. 분위기 자체가 너무 안 좋았고, 음, 인버스나 뭐 뜨지 말아야 될 종목이 뜨기 시작하면서 테마성이 짙어지고 내 마녀들의 날이라고 해서 이제 선물 옵션의 시장도 변동성이 커지고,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사회적 이슈들이 이슈들과 함께 이제 증시가 불안해지면서 아직 코로나가 끝나지 않았는데 이 많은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최근에 요 주식 시작하는 영, 방법이라고 해서 요 영상을 제외하고는 이 주 전부터 내리 이제 안 좋은 얘기만 하고 있는데, 어, 최근에 들어서 이제 증권 시장에 증시에 이제 또 부정적인 얘기가 시작됐기 때문에 한 번 더 말씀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이분은 이제 존 볼턴이라는 분인데 이제 최근 아주 이슈가 된 회고록이라는 책을 이제 발표를 하는데, 거기에 이제 한국, 미국, 중국, 그리고 북한 이렇게 네 나라에 관한 그런 무역이나 이런 어떻게 트럼프의 속내 이런 거를 이제 막 얘기를 하는데, 거기 이제 예민한 내용들이 많아서 지금 연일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어, 그 중에 이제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이제 백악관 참모들끼리에서 이제 미중 무역 합의를 폐기하기로 결정했다라고 오늘 유월 이십삼일 열한 시에 요 기자가 나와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 최근에 이제 사회적으로 너무 불안한 이유가 뭐냐면 미국의 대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이제 존 볼턴이 이제 트럼프를 겨냥한 그런 안 좋은 내용들을 얘기했고, 그리고 이제 대통령 지지율 또한 한국 또한 낮아지고 있고, 어, 뭐 이렇게 됐다고 하는데, 뭐 이거는 사실 전 대선에서도 크게 의미가 없었기 때문에 뭐 이 정도 내용이 있다라는 것만 보시면 됩니다. 음, 존 볼턴이라는 사람이 누구인지 여기서 나와 있고요. 어, 이 사람이 이제 이런 되게 예민한 말들을 많이 했습니다. 한국 정부가 안 좋아할 만한 말들. 예를 들어서 문 대통령도 이제 국내 사정이 어려워지면 일본을 이슈화한다. 그러니까 정, 정치의 무기로 북한과 일본을 어, 그 막 자기 손 안에서 놀듯이 한다. 그래서 북한이 최근에 이제 도발과 관련해서 이런 일들이 많았던 이유 중 하나가 요 인물이 관련 있는, 관련 있는 이유도 있지 않을까 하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 네. 여기 또 트럼프 대통령에 대해서 안 좋은 얘기 또 계속하고요. 오늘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제 우선주가 뭔지에 대해서 아셔야 되는데, 제가 이렇게 이런 내용을 가져놓았는데 이렇게 요약해드리자면, 우선주는 이제 보통주라고 해서 저희가 아는 일반 주식보다 이제 뭐 삼성전자 이렇게 있으면 얘는 일반주, 그리고 뒤에 우 이렇게 붙어 있으면 얘가 우선주입니다. 우선주는 뭐냐면 어, 의결권이 없는 대신에, 그러니까 음, 참석해서 이렇게 경영권을 거의 박탈당하는 대신에 배당을 조금 더 주는 걸 우선주라고 하고요. 이 우선주는 배당을 많이 받는 것도 있지만 이 회사가 망했을 때 이 회사의 재산을 처분하는 과정에서 어, 먼저 그 재산을 처분한 재산에 대한 그런 어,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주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안정성 있는 그런 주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근데 뭐 최근에 이렇게 떴다고 하네요. 이렇게 우선주들이 일반 차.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 음, 네. 아, 이건 외국인 보유 비율이네요. 네. 외국인이 많이 가지고 있을 수 있죠. 뭐, 근데 이제 여기서 제가 <laughs> 하는 거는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삼성전자는 굉장히 좋은 기업인데 갑자기 삼성중공업? 어, 우리나라가 지금 중공업, 중공업 쪽이나 건설업 산업이 굉장히 지금 축소되고 힘들어지고 있는 와중에 삼성중공업이 십 일 연속 상한가를 기록하면서 엄청난 급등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과연 맞는, 맞는 건가? 추세에 맞나요? 저는 맞지 않다고 보고 하나의 테마, 그냥 하나의 테마의 재료로서 지금 이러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한 방에 오늘 좀 영상을 짧게 끝내기 위해서 이렇게 한 방에 정리를 했는데, 우선 과거의 역사로 봤을 때 우선주 랠리는 부정적인 신호로 나타났다. 우선주 랠리가 있던 다음 뭐 급락이 온다든지 엄청난 변동성의 장이 시작되었다 그리고 두 번째, 음, 아까 말했던 제가 말했던 게 그 배당 입장에선 좋지만 안정성 측면에서 한국 대기업은 문제가 없습니다. 뭐 자기 자본, 뭐 자본 잠식 기업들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 아이엠에프 이후에 한국 기업들은 어느 나라보다도 굉장히 그 재무적으로 탄탄하기 때문에 망할 리가 없습니다. 일본 기업보다도 저는 한국 기업이 더 튼튼하다고 생각합니다. 재무적으로. 그리고 그러니까 그런 메리트가 없다는 거죠. 첫 번째 메리트가. 그리고 이제 금리가 동결되고 제로금리는 사실상 금리가 이제 낮아진, 낮아져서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시작된 거는 오 년보다도 더 된 일입니다. 거의 한 칠 년 됐죠. 근데 갑자기 배당주가 뜬다는 건 말이 안 된다 이겁니다. 네. 이 기업이 엄청난 뭐 앞으로 향후 십 년간 엄청난 기업이 될 거다라는 그런 기업도 없을 뿐더러 그런 기업들이 뜬 것도 아니고 갑자기 배당을 너네 뭐 한 주당 만 원씩 준다 뭐 이런 말도 없었고, 그런데 갑자기 연일 상한가를 친다는 게 말이 안 된다 이겁니다. 지금껏 많은 배당주가 있었는데 여기는 투자를 안 하다가 갑자기 여기를 투자한다니까 좀 이상한 겁니다. 또한 이제 우선주의 그 일 퍼센트, 일 퍼센트가 물론 굉장한 거지만 음, 계속 내려가는 기업의 요 일 퍼센트 때문에 투자를 한다는 건 저는 위험성이 크다고 보는 겁니다. 어, 네 번, 네 번째로 이제 정말 테마성의 재료가 다 끝났을 때 정말 뭐 방산주, 이차 전지주, 뭐 기술주, 또 뭐 있나요? 뭐 화장품, 뭐 이런, 아우, 너무 많아서 생각도 하기 싫은데 사실 테마를 정말 안 좋아해서 이런 게 정말 다 끝났을 때 뭐 일정주, 뭐 일단 뭐 아무튼 이런 게 다 끝났을 때쯤 나오는 배드한 신호다. 거품이 빠질 때 나오는 신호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대기업 우선주라고 해서 시가총액이 큰 것도 아니고 충분히 장난칠 만한 코스닥만한 우선주들이 한둘이 아니다. 이게 이 말이 제일 하고 싶습니다. 이게 핵심인데요. 코스닥 천 원짜리 맨날 적자 내고 있는 그런 회사들에 투자하는 거는 위험하다는 걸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근데 여기 있는 우선주들도 마찬가지라는 걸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시가총액 자체가 작기 때문에, 회사의 규모가 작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선주는 대기업 본주랑 완전 다르기 때문에 작은 돈으로도 오르락내리락 통제가 가능하고, 이전에 뭐랄까요, 거래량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거래가 안 되던 종목들이었어요.
근데 갑자기 이렇게 뜨는 겁니다. 그러니까 위험하죠. 그리고 이제 이럴 때 돈을 잃지 마시고 튼실한 우선주인지 튼튼한 회사인지 확인하는 게 필수적이다. 마지막으로 삼성전자 우는 저는 추천드립니다. 굉장히 튼튼하고 시가총액도 칠 위인가 사 위인가 그럴 거예요. 뭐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둘 중 하나일 겁니다. 아마. 아마. 그러니까 업종의 미래성 좋고 배당도 좋고, 근데 어, 요게 업종의 미래성이 나쁠수록 이런 우선주의 배당으로 꼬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딱 뜨는 애들 보세요. 아유, 건설주, 뭐 중공업, 이제 조선도 나올 것 같은데? 아마 여기서 그 유가 관련된 애들도 나올걸요? <laughs> 뻔합니다, 너무. 네, 이런 나쁜 업종일수록 배당으로 꼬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반대로 어, 은행, 은행주들은 이제 금리가 떨어지면 배당을 많이 못 주잖아요. 근데 이제 금리가 오르면 은행에는 괜찮습니다. 배당을 받는 조건으로 은행에다 하시는 건 요게 조금 더 메리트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적금 드시는 것보다. 그래서 요거는 추천드리지만 막 요런 건 추천드리지 않는다. 다만 요것도 추천드린다. 삼성전자. 왜냐면 어, 저 전자와 그 삼성전자의 그 회사는 정말 튼실하고 사업의 확장성이 기대되는 걸 누구나 알기 때문에 추천드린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